자, 8번 군집의 천인데 그동안은 군집의 천이는 무슨 그림 자료 같은 게 많이 제시가 됐었잖아요. 근데 그런 형태가 아니라 단순하게 말 그대로 개념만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문제가 됩니다. 식물 군집의 1차 천이 과정이라는 표현을 썼고요. 그 다음에 기네디가 음수림, 양수림, 관목림은 순서 없이 나타냈답니다. 따라가 봅시다. 가. 용암대지에서 지의류에 의해 암석의 풍화가 촉진돼 토양이 형성되었다. 그래서 지의류를 1차 건성천이의 개척자예요. 이런 표현 쓰죠. 최초로 등장한 생명체. 나 식물군집의 천이가 진행이 됨에 따라 초원, 그 다음이 뭐니? 관목림, 그치? 그리고 양수림을 거쳐서 혼합림 그리고 음수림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지역에 음수림이 형성된 후 식물 군집의 변화가 없이 안정적으로 음수림이 유지되고 있다. 뭐다? 평형에 도달을 했고요. 이렇게 평형에 도달한 상태를 우린 뭐라고 표현한다? 극상이다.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됐어요? 기역. 동그라미 디귿은 관목림 아니고 음수림이고 이 천이는 건성천이. 왜? 용암대지 맨 땅에서 시작했고 개척자가 지유류니까. 자, 디귿. 이 지역의 식물 군집은 니은에서가 아니고 어디? 평형이 유지된 그 음수림이잖아. 따라서 음수림에서 극상을 이룬다고 설명해야 돼서 거의 개념 문제에 가깝습니다.